자, 오늘도 창고 정리를 좀 하고 저녁을 먹읍시다. 구이는 따로 있네. 이것이 무엇인가요?
이거 불을 많이 나야 하는 액체 슬라임 같은 거죠? 불이 안 붙을 수 있어요.
좋습니다. 봅시다. 고기가 뭐 살치살입니까? 나는 삼겹살을 좋아하는데 우리 가족만 먹기 때문에 크게 뭐 할 게 없습니다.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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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게. 작게. 자, 이것도 작은 거죠. 작은 거, 자, 이 정도는 됐습니다. 창고 불을 바꿨습니다. 봅시다. 자,
일을 아주 화끈하게 끝내는, 화끈하게 먹어봅시다. 어떨까요? 맛있겠나요? 와, 야, 좀 탔다. 근데 타야 맛있죠. 숯불의 향이 그런 거니까. 아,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아빠 너무 잘 잘라줬어요. 먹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고기가 순식간에 없어졌어요. 여기에 있었는데 없었어요. 자, 진짜 먹겠습니다. 무슨 맛?
매콤하고 짭조름하고 달콤, 짭짤, 새콤. 너무 맛있어.
먹어보겠습니다. 소스. 그거 빼줍죠. 너무 맛있어요. 소시지. 와, 맛있겠다.
왜?
그거 날파리 죽였던 건데. 오, 맛있겠다. 소감이 어떻습니까? 어떤 맛입니까?
맛있네요.
<laughs> 엄마는?
진아는?
오늘 진짜 고추랑 마늘.
입술 뭐야, 입술.
아,
기름 봐라, 기름. 응?
김치, 김치.
이제 딱 김치, 김치. 김치, 김치.
바로 볶겠습니다.
볶음밥. 기름져갖고 좀 느끼하긴 하겠지만 김치가 있죠? 김치, 김치. 김치, 김치. 자, 자, 김치 투하. 김치가 양이 오늘 적어서 맛있겠다. 김치도 아닌 김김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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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너무 안
색깔이 확 맛있게 먹어야지.
응?
우와, 철판 아이스크림인 줄 알았네.
이거 뭘 사?
나.
이거 엄청 맛있을 것 같아.
나.
쌈 담으면 되겠다.
또띠아야?
또띠아도 있다는데? 제2의 또띠아.
또띠아.
제2의 또띠아. 치즈로 만든 또띠아. 하면 더 될 것 같은데?
근데 또 밥을 올려서
네.
진짜 맛있어.
오, 이거는 엄마 괜찮아.
응.
맞아, 누나.
어! 또띠아 한 마리 더 추가요.
야, 이거 새로운.
엄마, 얼른. 엄마, 엄마, 엄마. 치또띠야.
요대로 말아보라.
응, 그냥 그대로 먹어.
이야, 끝내주는데, 이거 소가죽인데?
아빠 먹고 싶으면 먹어.
맛있네.
잘라줄게.
자, 저 밑에 봐봐. 밑에 걸어. 이걸로 안 돼. 밑에 걸어. 야, 이거 새로운데?
오.
이거 오랜만에 먹어봐.
아니, 너무 맛있어.
이거보다
진짜 먹어봐. 진짜 먹어.
자, 치즈 또띠아, 치또띠아. 치띠아, 치띠아. <laughs> 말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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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서. 한 입만.
과자인데?
과자야? 무슨 맛?
고소한데.
뭐 이런 게 있어.
대박.
와,
엄마! 저는 항상 먹게 되죠?